자, 육분의 오 곱하기 사지.
네.
그러면은 육분의 이건 일이 있는 거니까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는 거야.
네.
육분의 이십이지.
네.
그러니까 약분하니까 삼분의 십 나와 안 나와.
네.
음. 그 다음 이거는 사분의 오 곱하기 오지.
네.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오 나와 안 나와.
네.
사, 육에 이십사니까 육과 사분의 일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삼 곱하기 구분의 사는 어떻게 돼?
삼 곱하기 구분의 사는 삼, 사, 십이.
삼으로 약분 돼, 안 돼?
일. 그러니까 삼.
그래서 사니까 일과 삼분의 일 되겠지.
네.
사 곱하기 일과 삼분의 일은 어떻게 알아?
음.
삼분의 오를 일단 바꾸지.
네.
삼분의 이십 나와, 안 나와?
네.
그 다음에 운동을 연지는 이것 동안 했고 경위는 두 배 했으니까 이거 두 배 하면 이와 오분의 사가 되겠지.
네.
이걸 또 오분의 칠로 바꾼 다음에 곱하기 이 해가지고 오분의 십사 되니까 아, 나누기 해야 된다. 이거 귀찮다. 이렇게 하지 말란 얘기야.
네.
<laughs> 바로바로 나와 안 나와?
네.
응. 문제 읽어.
하루는 이와 구분의 사씩 일정하게 빨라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 시계를 오늘 오전 여덟 시에 정확하게 맞추었다면 삼 일 후 오전 여덟 시에 이 시계가 가리키는 시각은 오전, 오전 몇 시 몇 분 몇 초인지 구하시오. 삼 일 동안 빨라지는 시, 시간은 몇 분 몇 초입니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하루에 이렇게 빨라지니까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더하는 거죠.
음, 네.
근데 삼 일 됐으니까
음.
삼을 곱해야 되니까 육과 구분의 십이
사. 아, 십이, 십이.
또는 삼분의 사, 그지?
네.
그럼 뭐야? 칠과 삼분의 일이잖아.
네.
더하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여덟 시 칠 분 삼분의 일 분이 몇 초야?
열두 삼분의 일 분, 일, 뭐예요? 삼분의 일 분이요?
응.
그걸 육십으로 바꾸면 이십이니까.
이십 초. 이 답이 되겠지.
네. 근데 선생님과 배터리가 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괜찮나요?
괜찮아. 어차피 충전 조금 더 하면 돼. 그 다음에 문제 읽어주세요.
리본이 이십 미터 있습니다. 이 리본을 오, 오분의 사 미터에 십오 명에게 주었다면 남은 리본은 몇 미터입니까?
그러면 이십 빼기 오분의 사 곱하기 열다섯 명이지.
네.
곱하기 먼저 하는 거지.
네.
삼, 사, 십이가 되니까 팔 미터 남아 안 남아?
네.
그럼 두 개, 세 개 계산해봐.
네.
지금 해.
음, 선생님 근데 이거 야, 이것도 같이 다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인데 삼, 삼은 구하고 구와 칠분의 십오 하지.
응? 응.
그 다음 이걸 내려줘도 돼.
아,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칠분의 십오가 이와 칠분, 응.
칠이 십사니까 십일. 십사니까 일.
그렇지.
그리고 얘는 칠, 구, 사, 삼십육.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십인데 십이.
어, 어? 아, 저거랑 곱했다. 육, 칠에 사십이, 구, 사, 삼십. 우선 육, 칠에 사십이 분의 구니까
삼을 약분 먼저 하지.
삼, 약분도 해야 돼요, 여기서.
네, 안 해도 돼.
아, 그래요? 마지막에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그렇게. 삼분의 이 하면 되겠지.
네.
구분의 육이니까.
네, 잠시만요.
십육과 삼분의 이. 그 다음 이거 해봐.
네. 일과 사분의 일 곱하기 십. 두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방법은
대분수로 고친 다음에 하기.
음.
배터리 좀 줘봐, 배터리.
어떻게요?
충전기. 하나만 줘봐. 들어서 올려버려. 그렇지.
어? 그러면 삼과 사.
응, 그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이게 일이, 일을 열 배 했으니까 십이지.
네.
플러스 사분의 십을 하면 되는 거지.
아하.
그러면 얘가 이와 사분의 이지. 그러니까 십이와 사분의 이.
네. 네.
아니면 다른 방법.
네.
사분의 오지.
네.
그러니까 사분의 오십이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